시청자 여러분, 불놀이야 불놀이. 아마 부지깽이라고 그러죠. 예? 감자. 그냥 불놀이 정말 진짜 어릴 때 보름날, 예? 그냥 들깨 볏짚에 묶어서 나이대로 불놀이, 정말 쥐불놀이, 뭐 논두렁 태우기, 밭두렁 태우기, 뭐 정말 진짜 아주 또 불장난하면 그 탄내가 몸에 아주 그냥 옷에 다 배지 않습니까? 또 손이 뭐예요? 잿가루 새카맣잖아요. 그냥 뭐 그 옛날에 뭐 씻기나 합니까? 손이 다 그냥 터가지고, 아휴 진짜 불놀이 하던 그런 옛날의 적 어린 시절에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 봅니다. 그렇지만은 흘러 흘러 이렇게 어제도 하루가 오늘도 하루가 다 가고 있어요. 그렇게 하루 하루 바람과 같이 왔다 갑니다. 저는 혼의로 하는 방송입니다. 이게 구독, 좋아요고 뭐 비속으로 못 시킨고 말 그대로 영이에요, 영. 보시고 눈곱만 표현해도 아, 진짜 인생사 세상사는 바람과 같구나. 이렇게 저 양반 말대로 하루가 가고 또 하루가 가고 그러다 이 모습 내 모습이 되었구나 하는 생각을 눈꽃만큼이라도 하시라고 제가 이 더운 날씨에도 방송을 하는 겁니다.
영입니다. 여섯 번째 역사에도 여러분들이 문구점이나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? 진짜 영원 불멸의 돈, 권력, 금계자, 여자, 술, 머리에서 발끝까지 금덩어리로 쳐버렸던 자도 뭐예? 죽으면서 혼인으로 돼요. 바람이 되어 보니까 아, 자기 몸덩어리를 금으로 다 그냥 둘러싸놓은 거야. 뭐예요 그게? 한 번쯤은 하루하는 아침에 해가 떠 지금 저녁 노을입니다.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십사. 나라는 정신세계의 생명체를 말입니다. 방송을 마칩니다.